자, 이번 강의는 그죠? 함수의 극한 어, 이십팔에서 삼십 쪽에 있는 연습 문제를 풀어볼게요. 일 번, 이 번은 생략을 하고요. 스텝 일에 있는 삼 번부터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첫 번째 조건 사적연산이 가능하니까 그죠? 과감하게 무시하고 우리는 여기 있는 에프엑스를 에이엑스라고 볼 거야. 음, 다 지워지지? 저 출발부터. 자, 여기 있는 얘가 이게 에이엑스가 되겠지, 그지? 에이엑스. 그리고 여기 있는 형태가 영분의 영이니까 혹은 어, 인수분해를 하셔도 상관없겠죠. 로피탈을 바로 사용할게요. 자, 여기 있는 사 엑스 더하기 삼 마이너스 a 이십 엑스 마이너스 구 더하기 a. 살아있네, 살아있네. 그죠? 그래서 결국에는 삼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 구 더하기 a가 오 이렇게 나오고요. 곱하면 자, 마이너스 구 더하기 a가 십오 마이너스 오 에이, 그죠? 넘겨서 육 에이는 넘기면 이십사. 그래서 여기 있는 a는 사 이렇게 하면 깔끔히 해결이 되겠죠. 자, 다음 교육청 기출 오 번 가보겠습니다. 대가를 지불해야 되지. 우리는 무한대가 편하거든요. x 대신에 마이너스 x, 얘는 동일하고요. 얘가 마이너스 x 나오겠지. 그리고 십 원, 이십 원 이런 것들을 생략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분자를 보게 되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분모는 마이너스 x, 결국에는 마이너스 x분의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니까 이 이렇게 해서 답은 이 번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되겠죠. 자, 다음 육 번 보겠습니다. 아, 극한을 다섯 개를 다 조사해야 되겠죠, 그죠? 저는 사실은 오 번부터 가는데 어, 차근차근히 일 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옳지 않은 것은 자, 무한대 요걸 지우니까 삼, 요걸 맞고요, 그죠? 자, 여기 있는 대가를 지불하면서 요렇게 마이너스 x 더하기 x가 되겠죠. 그래서 주의사항이 뭐냐면 여러분들 여기 있는 얘를 유리화를 하면 안 되고요. 여기 있는 이 자체를 십 원, 이십 원, 십 원, 이십 원 주게 되면 여기 있는 분모는 이 엑스, 분자는 마이너스 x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걸 확인해야 되겠지. 결국 여기 있는 이 결과도 맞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삼 번을 보게 되시면 로를 사용하면 되겠죠. 그죠? 마음속에 접어두고요. 자, 여기 있는 분모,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분자는 이 루트 x 더하기 이분의 여기는 영이 될 거고 요걸 미분한 값 일, 그죠? 살아있네. x에다 이를 넣으니까 결국에는 어, 사분의 일 이렇게 해서 얘도 맞겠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사 번은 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이런 형태죠. 그죠? 유리화를 해야 되겠지. 자, 무한대 가고요. 자, 요거 제곱, 요거 제곱. 왜요? 루트 플러스 루트를 분모 분자에 곱했을 거니까 합차가 일어났겠죠. 예, 분자는 일이 되고요. 루트 x 더하기 루트 x 적지 말고 블라. 그죠? 그럼 여기 있는 게 이 루트 x분의 일인데 얘도 이분의 일 승, 즉 분모의 차수가 더 높죠. 그러니까 영에 수렴하더라. 그래서 여기 있는 사 번이 어, 사 번도 역시 맞습니다. 답은 오 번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제 오 번을 우리가 한번 풀어볼게요.
자, 여기 있는, 그죠? 무한대로 바꾸게 되면 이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얘는 이거 십 원, 이십 원 이거 확실하죠. 그죠? 근데 여기는 얘를 처리를 할 때 이게 무한대로 갈 거니까 여기 절대값 안에 있는 요 마이너스 x라는 값 자체가 마이너스가 된다 이런 말이겠지, 그지? 그래서 여기 있는 분자는 마이너스 x, 자, 마이너스 삼하고 마이너스 x가 나올 거 아니에요? 자, 마이너스 이 엑스, 자, 역시도 뭐 여기 값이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어, 여기 있는 플러스 사 여기다가 마이너스 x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게 분자는 삼 엑스, 이 엑스가 되고요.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가 돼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라는 값이 올바른 극한값이기 때문에 답은 오 번이 어, 틀렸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됩니다. 자, 스텝 이 교육청 기출 어, 칠 번인데 어, 합성함수의 극한이라는 걸 가지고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수업 시간에 말씀을 드렸죠. 그죠? 합성함수의 극한은 여기뿐만 아니라 그 다음 단원 연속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비중을 차지합니다. 따로 한번 강의를 한번 할 어, 예정이 있어요. 자, 일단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일단 요 첫 번째 조건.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서 가까워질 때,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서 가까워질 때 그때 극한값은 마이너스 이라서 a가 마이너스 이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그때 여기 있는 요 값, 그죠? 자, limit x가 마이너스 이. 어, 왜 이가 나왔지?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면서 여기 있는 가까워지는 x 플러스 삼입니다. 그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푸냐면, 그죠? 일단 세팅이라는 게 제일 중요하죠. 합성함수의 극한이란 건 무조건 limit x t라고 놓지 않고요. 저는 이렇게 놓을게요. 에프엑스라고 놓은 다음에 여기 있는 얘를 여기다가 적어주는 거예요. 그죠? 자, 일단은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이를 여기다 넣어보면 일에 가까워지겠죠. 그냥 넘어가면 될 텐데 여기 있는 이 합성함수라고 얘기를 했지, 그지? 여기 가로가 뭐예요? 굉장히 까다롭다고 얘기를 했죠. 어떻게 물어봐요? 야, 일에 가까워져 그랬는데 어떻게 가까워지냐 물어보죠. 크면서 가까워지냐, 작으면서 가까워지냐, 아니면 계속 그러냐, 그죠? 여기에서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랬으니까 판단만 하게 되면 마이너스 일 점 구 정도를 한번 넣어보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이 값은, 그죠? 약 이제 이, 이게 일 점 일이 되겠지, 그지? 그럼 여기 일 점 일이라는 값이 여기 있는 일보다 크면서 가까워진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아하, 그래서 이 문제는 여기 있는 이 그래프 상에서 일보다 크면서 가까워지는 요 극한값, 즉 여기 있는 일이 정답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아마 시간에서 합성함수 극한은 조금 어, 우리가 볼 시간이 아마 따로 있을 겁니다.
자, 다음은 팔 번 전부 다 가우스하고 연관된 극한값을 계산하는 문제죠. 그죠? 가우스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게 전에도 얘기했지만 가우스의 값은 정수다. 그죠? 두 번째는 여기 있는 가우스 뭐 이 점 삼이다 라고 얘기하면 수직선상에 여기 있는 바로 왼쪽 편에 있는 정수 마이너스 삼, 그죠? 일 점 칠은 가우스 여기 왼쪽 편에 있는 일, 이런 것들을 이용하시면 되겠죠. 여기에서는 나머지는 성립, 어, 설명을 생략하고요. 이 두 가지만 조금 유의해서 풀면 되겠죠. 자, 일단은 여기 있는 일 번을 보게 되면 영보다 작다. 분자는 영이 확실해요. 근데 분모는 영보다 작으니까 우리가 마이너스 영 점 일 정도 가우스를 넣어보면요. 여기 있는 얘가 왼쪽 편에 있는 마이너스 일분의 영이라서 영에 수렴한다. 그죠? 영이라는 극한값을 얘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여기 영 점 일을 넣어보면 가우스 영 점 일, 왼쪽 편에 있는 정수 영을 가리키고요. 그 다음에 분모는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얘가 얘기하고 싶은 건 영이 아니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영이 아닌 거에, 그죠? 여기 영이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영, 그죠? 일 번, 이 번 극한값은 영이네요. 자, 그 다음 삼 번을 보게 되시면, 자, 일단 분모부터 해결하면 영을 잡아있게 되면 이게 마이너스 일이고요. 영보다 작다라고 했잖아요. 그럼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영 점 일을 넣어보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그래서 가우스 마이너스 일 점 일, 왼쪽 편에 있는 정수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서 극한값이 이 이렇게 되겠지. 현재까지는 가장 크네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사 번을 보게 되시면 영, 분자는 일이고요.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영 점 일 정도를 넣어보면 가우스 일 점 일, 그죠? 왼쪽 편에 있는 정수 일 이렇게 해서 극한값이 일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오 번 같은 경우에는 자, 삼보다 크다라고 했죠? 여기 삼 점 일 정도만 넣어보면 얘가 가우스 영 점 일, 왼쪽 편에 있는 정수가 영을 가리키죠. 삼보다 크다라고 하는 건, 그죠? 아까 이 번과 동일하게 얘가 얘기하고 싶은 건 영이 아니다라는 거죠. 영이 아닌 거분의 영이니까 당연히 영이 되겠지. 그러니까 답은 극한값이 가장 큰 것은 삼 번, 얘가 정답이 되겠죠. 자, 계속해서 이제 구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프엑스가 일이라는 값을 기준으로 해서, 그죠? 각각 이 차 함수, 일 차 함수, 다항함수로 나누어져 있죠. 극한값은 함수값 똑같은 다항함수의 특징입니다. 자, 여기는 얘가 극한값이 존재한다. 즉 무슨 말이에요? 우극한이랑, 그죠? 좌극한이 같아야 된다 이런 말이겠지. 근데 여기 있는 게 우극한 여기다 일을 잡아였을 때, 여기 있는 좌극한 일을 넣었을 때 이 값이 같으면 되니까, 그죠? 여기다 일을 잡아있게 되면 어, 마이너스 일 더하기 k가 나오고요. 좌극한은 여기다 일을 넣으면 이게 팔이라서 k가 구가 나오겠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지금 물어보는 건 에프 사를 물어봤지, 그지? 에프 사는 여기다 이제 대입만 하면 돼요. 에프 사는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k 이렇게 될 거고요. 마이너스 사 더하기 k 넌 뭐야? 난 구다. 그죠? 답은 오 이렇게 하면 구 번 역시 해결이 됐습니다.
자, 다음 십 번입니다. 그죠? 십 번. 자, 여기 있는 극한값, 우극한, 좌극한을 다 살펴봐야 되겠죠. 그죠? 요렇게 생겨먹은 함수예요. 그런데 사실은 이제 눈치가 좀 있으면 이게 값을 구하시오. 값이 존재하겠죠. 우극한이나 좌극한이 아마 같을 겁니다. 그래서 한 개만 풀어봐도 되는데, 음, 저는 어, 두 개 다 일단 살펴볼게요. 아, 그죠? 먹고 살기 힘들어요. 자, 여기 있는 우극한 x가 이보다 클 때 에프엑스, 지엑스는, 그죠? 좌극한 x가 이보다 작으면서 가까워질 때 에프엑스, 지엑스가 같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여기를 에프엑스, 지엑스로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요거를 따로따로 어, 한꺼번에 처리할게요. 이보다 크면서 여기 있는 이 값은 삼이 되고요. 이보다 작으면서는 마이너스 삼을 가리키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지엑스를 볼 거예요. 지엑스를 보게 되면, 그죠? 이보다 크면서, 이보다 크면서 얘가 마이너스 삼을 가리키고요. 이보다 작으면서 얘가 삼을 가리키겠죠. 둘 다 우극한이나 좌극한이 전부 마이너스 구라는 동일한 값을 가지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극한값이 마이너스 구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죠? 자, 십일 번. 그죠? 역시 어떤 수학 문제의 약점을 파고들겠습니다. 이번에. 자, 여기 있는 일 번. 요 조건만 만족하면 되겠죠. 에프엑스가. 그죠? 그래서 저는 에프엑스를 과감하게 음, 삼 엑스라고 둘게요. 그리고 여기 두 번째를 보게 되시면, 자, limit x가 이에 가까워질 때, 어, 여기 있는 x, 요거는 그냥 인수분해 하고 싶네요. 그냥 왠지 모르게. 그 다음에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 요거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 이를 넣으니까, 그죠? 얘가 약분이 되겠죠. 살아있네 이를 잡아있게 되면 사분의 삼 요렇게 하면 역시 십일 번도 가볍게 해결이 됐습니다. 자, 다음 십이 번이죠. 그죠? 자, 여기 있는 극한값 어떤 조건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역시 무한대로 갈 때 어떤 극한값이 삼일 때 여기 있는 미정계수 에이비를 물어보고 있죠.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바로 로를 쓸게요. 자, 마음속에 접어두고요. 자, 여기 있는 이 엑스, 삼 엑스 제곱이 되겠죠. 왜냐하면 x에 대해서 미분한다는 얘기는 얘들은 전부 숫자에 지나지 않겠죠. 그때 여기 있는 a를 여기다가 x 대신에 잡아넣게 되면 이 에이분의 삼 에이 제곱, 그래서 이분의 삼 에이가 지금 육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죠? 그래서 여기 있는 a는 사라는 게 확실합니다. 그죠? 여기다가 사를 여기다가 넣으면 되겠지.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조건, 여기 있는 얘만 이제 풀면 돼요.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보니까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유리화 이런 형태겠지. 자, 갑니다. 자, 여기 있는 루트 플러스 루트를 분모 분자에 곱했으니까 요거 제곱 요거 제곱 합차해서 x제곱 사라지고요. 사 엑스 마이너스 비엑스가 분자가 올 거고 루트 x제곱 적을까요? 왜요? 적지 마세요. 십 원이 십 원. 그죠? 플라 둘 플러스 루트 x제곱 bx no, 그죠? 그리고 여기 있는 얘를 정리하게 되면 분자는 사 마이너스 bx, 그 다음에 xx니까 이 엑스 약분하시면, 그죠? 이분의 사 마이너스 b가 삼이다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사 마이너스 b는 육이니까 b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결하면 되겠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물어보고 있는 요거 두 개를 더한 값, 그죠? 이 이렇게 하면 역시 정답을 찾아낼 수 있죠. 자, 계속해서 이제 실력 up 어, 문제만 남겨두고 있는데 일단 십삼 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아, 십삼 번도 역시 합성함수 극한이죠. 여기 있는 게 합성함수가 쉽게 말해서 여기 있는 요 f 다음에, 그죠? 이게 x가 아니면 x가 아니면 x 마이너스 일이라든지 마이너스 x라든지 이 엑스 플러스 삼이라든지 심지어는 f 뭐 gx라든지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합성함수의 극한이에요. 그죠? 진짜 한번 해야 되겠죠. 그죠? 자, 여기 있는 얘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합성함수 극한을 할 때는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세팅이라고 봐요. 여기 일단 세팅을 해놓겠죠. 그죠? 그리고 뭐를 하냐면 여기 있는 얘 두 개의 값을 여기다가 적어 주시는 거예요. 일단 영보다 크다 여기다 대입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그지? 근데 넘어가면 되는데 얘가 어때요? 굉장히 까다로운 녀석입니다. 어떻게 가까워지냐고 물어보고 있죠. 그래서 여기는 영 점 일만 여기다가 대충 넣어보면 영보다 크다 했으니까 저는 이렇게 계산을 해요. 그럼 영 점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영 점 구가 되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영 점 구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면서 가까워진다. 이런 결론에 도달할 수 있고요. 그죠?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얘도 두 번째도 역시 세팅을 하겠습니다. 자, limit x, fx 고정 이렇게 시키고요. 그 다음에 또 역시 여기 있는 요 값을, 그죠? 여기다가 적어주면 되겠죠. 자, 일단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일에 가까워지겠지, 그지? 어떻게 가까워지냐고 또 역시 얘가 물어보고 있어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마이너스 일 점 일 정도? 그죠? 여기다 넣으면 이 값이 일 점 일이죠. 아하, 일보다 크면서 가까워지는 거죠. 일 점 일이란 거. 그래서 여기는 이 두 개를 더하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이제 그래프를 보게 되면, 자, 여기는 fx 마이너스 일보다 크면서 마이너스 일보다 크면서, 그죠? 그럼 여기는 이 값이 뭐가 되느냐? 마이너스 일을 가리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일보다 크면서 여기 있는 극한값은 마이너스 삼을 가리키겠죠. 답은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해서 답은 이 번 이렇게 하면 해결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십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번. 자, 여기는 에프엑스가, 그죠? 무한대로 갈 때 무한대래요. 두 번째 여기 이 조건 두 개만 만족시키면 되겠죠. 역시 약점을 파고들 겁니다. 무한대를 물어보고 있으니까. 자, 여기는 에프엑스는 저는 이게 다항함수 뭐 x, 이 엑스, 삼 엑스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놓을 수 있겠죠. 심지어 뭐 제곱 이런 식으로. 맞나요?
그 다음에 두 번째를 보게 되니까 얘가 이게 어, 극한값 지엑스라고 나와 있고요. 이게 일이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 여기 있는 삼하고 이를 좀 약간 센스 있게 봐서 얘가 이엑스로 시작한다. 그럼 에프엑스를 저는 이엑스라고 나왔어요. 그럼 여기는 지엑스는 당연히 얘가 삼 엑스를 해야 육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 사라질까요? 삼 엑스 열을 맞추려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데 사실 이런 건 중요하지가 않죠. 왜냐고 하면 물어보고 있는 게 얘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처음으로 시작하는 녀석만 잡아내면 여기 있는 에프엑스를 여기 있는 이 엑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지엑스를 삼 엑스로 시작한다라는 것 정도만 알고 여기다가 대입만 하면 끝이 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는 이 조건은 동일하고요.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사 에프엑스 마이너스 뭐 이번엔 삼 지엑스 얘가 뭐 칠십칠이다 라고 할까요? 저는 여기는 얘를 삼 엑스라고 둘 수 있고요. 얘는 사 엑스 뭐고 이렇게 시작하겠지. 그래서 여기는 얘들을 계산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말이 좀 길어졌고 저기 있는 이 문제를 본격적으로 풀어보게 되면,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 이 엑스, 여기는 삼 엑스니까 플러스 십이 엑스, 얘는 이 엑스 넣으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삼 엑스 넣으니까 플러스 십팔 엑스가 되겠죠. 그래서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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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지웁니다. 그죠? 그래서 분모는 십사, 분자도 십사니까 답은 일 이렇게 하면 역시 해결이 가능하죠. 자, 다음 십오 번입니다. 그죠? 자, a가 영과 이 사이에 있을 때 여기 있는 값을 물었는데 관건은 이 절대값이니까 얘가 그대로 나오느냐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냐 이런 상황이 되겠지. 그지? 근데 우리가 여기 있는 얘를 부호를 판단하면 되니까 과감하게 여기 있는 a가 여기다 일을 한번 넣어봐요. a에다가 이에 가까워지니까 이보다 크든 작든 우극한이든 좌극한이든 이 값이 플러스가 나오겠죠. 요 주어진 절대값 안의 식이. 그래서 여기는 얘는 가볍게 limit x가 이에 가까워질 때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그대로 나오겠죠. 아하, a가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는 바로 또 로를 해도 되고 인수분해 해도 상관없죠. 일. 저는 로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를 잡게 되니까 답은 사. 이렇게 하면 역시 해결이 됐습니다. 자, 다음은 십육 번 역시 극한값 관한 문제인데, 자, 여기 있는 얘를 가볼게요. limit x가 일에 가까워질 때. 아, 여기를 로베탈 하는 거는 좀 약간 힘들죠. 이거를 곱의 미분법이라는 걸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인수분해 할게요. 여기 있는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그 다음 여기 있는 얘가 갈매기에서 엑스 마이너스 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니까 여기 있는 얘가 두 번 나오겠지, 그지? 그 다음 여기 있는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이렇게 하면 분모는 해결이 됐죠. 그 다음 분자를 보게 되면 우리가 이렇게 받아들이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f, 여기 있는 지엑스라고 하는 건 여기 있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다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이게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얘는, 그죠? 여기 있는 이 대신에 여기 있는 x제곱을 넣으니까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일이더라. 여기 있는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limit x가 일에 가까워질 때, 자, 여기 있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하면서 분자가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있어야 할 겁니다. 그 다음 x 더하기 일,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는 얘를 이제 정리하면, 그죠? 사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해서 사엑스제곱 마이너스 육엑스 더하기 이가 될 거고, 이로 끄집어내면, 그죠? 아, 이로 끄집어내는 게 아니고 여기 있는 계산하니까, 그죠? 아, 큰일 날 뻔했네요. 여기다가 이, 얘가 사가 되겠죠, 그죠? 어, 그래서 여기는 이로 끄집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일, 결국 이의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나오겠죠. 그래서 분자를 그대로 여기 올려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그래서 이게 약분이 가능하겠지, 그지? 그래서 여기 있는 사가 있네. 여기 있는 일을 어떻게? 여기다가 쏙, 쏙 대입만 하면 끝나는 거죠, 그죠? 분자는 이, 분모는 이 곱하기 삼이라서 답은 삼분의 일이 됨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항상 기분 좋은 마지막 문제죠, 그죠? 어, 십칠 번 연습 문제. 저에게는 가볼게요. 두 점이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small dx라고 할 때 여기 있는 또 보니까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이런 형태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dx를 보게 되시면, 자, 여기 있는 x 차이 제곱, y 차이 제곱, 어, 계산이 좀 지저분하겠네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에다가 루트를 씌운 거죠. 계산을 하는 게 좀 지저분하지. 구 엑스 제곱, 십육 엑스 제곱, 이십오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팔 엑스, 그러니까 플러스 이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일 플러스니까 플러스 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물어보고 있는 얘를 이제 우리가 계산만 하면 되겠지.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여기 있는 루트 이십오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더하기 이 마이너스 오 엑스 얘를 계산하면 되겠죠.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그죠? 유리화를 하면 되겠지. 일단 분자는 요거 제곱 요거 제곱 빼니까 이 엑스 blah blah, 그죠? 그 다음 분모는 루트 이십오 엑스 제곱 뭐가 나오겠죠? 플러스 오 엑스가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분모를 하면 오 엑스, 오 엑스, 십 엑스가 되고요. 분자는 이 엑스라서 가볍게 약분하면 오분의 일 이렇게 하면 역시 이 연습 문제가 마치고 해결이 된 거죠. 고생 많으셨습니다.